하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바쁜데요? 저쪽까지 보내는데 괜찮겠지? 카탈로니아 분리주의. 농민봉기? 알아서 잡으라 해, 씨. 저런 것도 일일이 다 잡아줘야 돼? 귀찮게, 씨. 코르도바 0.14 들어오긴 하네. 아주 천천히. 갈 수 있겠다, 시간 내. 세비야 개종 2.8 되긴 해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뿐이지. 튀니스, 우스만, 안 오지. 전쟁 귀찮게 그냥 튀니스로 걸어요. 대출 갚으면 따서 갚으면 되는 거 아니야, 씨. 됐고, 강인군 안 되지? 달려 그냥. 아, 이거 개 털리겠네? <laughs> 아, 요새가 없어서 또 개 털리겠네. 아, 귀찮아, 씨. 어디야 여기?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카스티야 개척 터는 거 맞나 여기? 털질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캐리비안 왜 이렇게 못 먹었어? 아니 빈집인데 이거? 아, 얘네들 돈이 없어서 개척 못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뭐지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돈이 없어가지고 살짝 개척을 못하는 그런 느낌? 느낌 아닌 느낌? 맘루크씨 우리 친하잖아. 적당히 하고 눈치껏 싸우는 척하고 나가세요. 모로코도 진영 끝났네. 팀부크. 여기 어차피 개발 낮아. 공사하던지 말던지. 씨. 무역회사도 없어. 진짜. 카스티야랑 포르투갈이 없으니까 세계가 평화롭구나. 카스티야 포르투갈이 세계의 악의 축 그 자체였네. 아, 공성 너무 오래 걸린다. 사우스 아프리카. 100%?
100%? 사우스, 아, 사우스 아프리, 아, 남아공? <laughs> 나 왜 100%나 했어, 씨. 마그레브, 가이아나, 라플라타. 잠깐만요. 마그레브는 사피잖아. 사피고, 가이아나 13%. 아, 씨, 어림도 없네? 얼마나 쳐먹어야 되는 거야, 저거? 알렉산드 약탈. 암루크씨, 눈치껏 해. 열심히 안 해도 돼. 우리 친하잖아. 같은 강국들끼리 왜 싸우려 해? 아, 됐구나. 잠깐만요. 아, 그래? 그러면, 아, 아시아 가능? 아시아 갈까? 아, 가자, 아시아로. This is Asia. Fuck yeah. <laughs> 튀니스 먹었고. 철인들, 대형선 전투력. 우리 선단 나무로 만들어 있지만 그 배를 향하는 항해사들은 <laughs> 우리 선단은 나무로 만들어져 있지만 그 배를 타고 항해를 하는 사람들은 보지 않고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용기 있고 변함없는 그들의 항상 적들과 접근전을 꺼리지 않고 싸웁니다. 우리 대형선 별로 없어. 내가 빨리 공성해야 되는데. 아, 알렉산더 털려요. 나이스 카로 털었고 맘구시 말로 해요. 우리끼리 왜 싸우려 해. 대국들끼리. 우리 서로 대국들끼리 왜 싸우려 하는지 모르겠어. 야, 튀니스 동맹 파기하세요. 그럼 나도 이제 알렉산드리아 안 노릴 테니까 튀니스 파기해. 됐지? 67점 컷. 에휴, 힘들어. 뭐야 이건 또. 뭐야? 아샨티 다그본? 아샨티 다그본 걔네잖아. 말리 옆에 있는 애들. 어쨌든 튀니스를 먹읍시다. 여기 무역회사 만들까요? 왜 이렇게 <laughs> 잠깐만요. 투시실리스 광역제 20? 아니, 너 이슬람이니? 아저씨 이슬람도 아닌데 왜 이렇게 남일 신경 쓰세요? 아니, 이슬람들끼리 싸우겠다는데 왜 <laughs> 우리끼리 싸우는데 왜 당신이 왜 내가 확장하는 걸 신경 써? 생산효율, 육전, 절대주의. 절대주의까지 갈 것 같은데? 이번엔 좀 오래 할 것 같거든요, 안달루시아.
안달루시아 플레이 못해도 한... 안 됐어? 안달루시아 플레이 못해도 한 1650년도까지는 할 것 같은데? 저희가 영토가 1000 넘네요. 제국 언제 만들 수 있니? 892? 어림도 없네? 튀니스 먹고 모로코 먹어야지 제국 만들 수 있을 듯? 72점. 철의 수입. 군대 잡아야겠다. <laughs> 아, 귀찮게 시리 진짜. 모로코, 팀북구. 안 와? 죽어 그럼 이 새끼. 드디어 모로코 몰아낸다. 어우, 왜 이렇게 세? 내가 족밥인 거야? 뭐야, 상인 또 왜? 상인은 어디서 또 온 거야? 사우스 아프리카. 아, 식민지 개척? 오케이. 야, 상인들이 많으면 또 의외로 골치 아파 이게. 또 어디서 땡겨야 될지 생각을 해야 돼요. 아마조나스, 파나마, 캐리비안. 캐리비안에서 땡길까요? 응? 캐리비안이 알짜배기긴 하지. 잠시만요. 뭐야 이거. 당했어? 졌어? 됐고 70점. 246. 아, 세비야 개종됐고요. 카디즈 개종. 중국까지 갑시다. 세계 일주 우리가 세계 최초로 하겠는데? 세계 최초의 세계 일주 저희가 터뜨릴 것 같은 느낌? 잠깐, 외교 왜 꽉 찼지? 너무 바빠가지고 지금 <laughs> 신경을 못 쓰네. 코르도바 됐고, 일단 튀니스부터 합병한 다음에 모로코를 먹을까? 모로코, 모로코 먹은 다음에 튀니스 먹자. Climb 있지? 응, climb 있어가지고 금방 바뀔 거예요. 됐고, 모로코 먹으면 뭐 없나요? 없네요. 모로코. 아라곤이 68. 시칠리한테 뺏겨. 어씨 뭐야? 아니, 우리 <laughs> 이 정도야? 우리 이 정도 급이에요? <laughs> 아니 심하잖아 이건 좀. 아 이건 좀 심한데? <laughs> 아 진짜 당나라 군대인데 이거? 아니 튀니스한테 질 정도로 군사력이 개벌어진데요? 돌겠다 진짜. 좀 많이 심하네요. 영광의 길. 원조 요청. 의마면대. 개척 속도 어딨냐 개척자. 개척자 92. 근데 반군이 잘 안 공기 잘 안 일으킨다? 다행이다 야. 뽑아가야 돼가지고 얼마 안 비싸네. 찍어 씨. <laughs> 외교력 개발도 투자 좀 합시다. 너무 남아도네요. 수입이 케이프 코스트 됐고, 이제 골드 코스트 개척해주고 열심히 개척해가지고. 카스티야 어딨어 이거? 야, 너 어딨니? <laughs> 새끼가. 어때 이 새끼야. 여기가 어디라고 손을 대고 있어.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손을 대고 있어? 카스티야 개척하면 귀찮으니까 저거 텁시다. 어차피 동맹도 없는데 뭐. 90점. 아라곤 빼주고 노예무역. 아, <laughs> 쉣. 카치나 이맘은 케이프 코스트에 있는 우리의 무역상들에게 그의 영토에 이뤄지는 노예무역의 독점을 제한했습니다. 다른 족장들 대신에 그와 거래함으로써 그의 보호 아래 안정적인 성장을 보증해. 아, 성장률 높은.
그래. 1500년도잖아? 눈 감으세요. 나도 돈 좀 벌어보자. 됐다. 튀니스 먹고 드디어 제국. 이베리아 문화권 싹 다 수용됐습니다. 튀니스 무역회사가 왜 안 되니? 빨리니? 다이아나 40%. 아, 까비. 아, 까비. 안 되네 저게. 카스테 요코탄. 나오는 거 맞아? 스페인 애들 못 내려오는 것 같은데? 어? 미노리카? 개신교? 아니, 개신교는 좀? 이슬람 땅덩어리에서 갑자기 <laughs> 왜 개신교가 들어오지? 돈 다 갚았다. 아, 이제 뭐하지? 세금, 조세, 무역 좀 손 좀 댈까요? 하, 이것 좀 올려줍시다. 세비야 3단계 찍어주고 돈이 없네요. 2단계 찍읍시다 그러면. 리스본, 포르토, 레온. 됐다. 40 나오겠다. 아, 달달하다. 카스티야 이두칸. 야, 진짜 재정 개빡세겠다 쟤네. 옛날 카스티야 같았으면 그냥 학살 같은데 지금 목숨 걸고 지금 싸우고 있어. 지금 요코탄이랑. 요코탄 8테크야. 쉽지 않아요. 엄대엄. 어쨌든 카스티야가 얼마 나오는지 봐볼게요. 10두칸. 아, 힘들겠다 야. 개척한다고 치면 잠시만요. 국가 수입 7두칸. 지출 안 나오네. 지출? 안달루시아는 최고입니다. <laughs> 아, 졸라 웃기네요. 아, 오스만 제꼈다.
카스티야 클라임이 있죠. 근데 폴란드 신수네. 아, 신수 족같다. 그지 같다 진짜. 어? 귀찮게 시리? 80. 불만도 플러스 1. 다시 올립시다. 44 두캇, 111 두캇. 돈은 많아. 카스티야의 부를 싹 다 빨아가가지고 어딨냐. 여기 두 province 개종하면 되네요. 3.8 개종도 모로코 분리주의자. 부대 좀 늘려야 될 것 같은데. 과학기구 혁신성 8.1. 아주 다 찍을까? 해법의 정화 29, 32. 와, 영국 해협 빡세네. 영국 해협 엄청 잘 성장하네요. 평판 좋은가? 에? 포르투갈 문화권? 해도 상관없긴 해요. 포르투갈 문화권 후계자. 근데 기분이가 좋지가 않아요. 쉣. 죽는다고? 이스트 퍼시픽. 오를레앙 휴전 끝났고 province 5개로 키워놓으면 진짜 알아서 성장 잘해서 좋네요. 이제 하바나 무역 단계 1. 어차피 <laughs> 무역 단계 성장한다 쳐도 저랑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식민지이기 때문에. 105. 포르투갈이 개척하는 속도가 80. 저희가 100이니까 빠르네요. 저희가 빠른 편이에요. 신우 개척됐고요. 안달루시아, 콜롬비아. 쉣. 콜롬비아, 콜롬비아, 메히코.
일단 어떤 새끼야 이거? 카스티야 이 새끼야. 야! <laughs> 하바나. 카리브해 5개 province 이상. 정착 가능성. 아프리카의 기회. 십자군 왕들 뭐야 이거? 프로방스. <laughs> 얘 프로방스 후드려 패는 거네. 안정도 올리는 거. 카치, 울레마, 모스크, 마이다스의 손, 튀니스 분리주의자, 군대 박아놓고요. 군사 됐다. 빼주고 톨레도. 쓸데없이 영토가 커. 야, 돈으로 메꿔, 씨. 얼마면 돼? 카스티아 식민지 개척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헬레나? 헬레나 막아버리고 카스티아 내륙국가 만들어버릴까요? 그게 나을 것 같은데. 발렌시아, 카탈로니아. 관계도 개선, 발렌시아랑 관계도 개선 좀 해주고 둘 다 싹 다 합병하도록 하겠습니다. 488, 카탈로니아가 400, 비슷비슷하네? 외교력만 얼추 있으면 같이 합병 가능하겠다. 식민지에 로마의 열병이 들고 있습니다. 잘 해결하시게. 발렌시아 왕위주장 반란군 뒤지세요. 우리 독립을 노리고 있어. 열대나무, 골드코스트인데 왜 열대나무가 나와? 좋은 거 좀 주지. 아샨티, 아르긴. 64. 아, 제기라 진짜. 영향 65 됐었는데. 아, <laughs> 진짜. 아, 이거 언제 65 올려. 개귀찮네 이거.
빨리 개종하자. 빨리 개종하고 이거 한번 어디냐, 개종하고 알 안달루스 수복 받고, 다른 종교 국가들과 전쟁 비용 마이시 요구하는 환상의 콜라보인데? 네, 일단 어우 힘들다 힘들어. 다음에 안달루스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어우 68년도인데 아직 요만큼 남았어. 요만큼. <laughs> 아, 이거 언제 다 처먹어 진짜. 127. 한방? 한입 컷? 한 입에 먹을 수 있겠다 저거 찍으면? <laughs> 다 카스티 안 하고 한입 거리인데? 그럼 폴란드랑 동맹 가능? 나 혼자 힘들 것 같아요. 아, 보헤미아 말고요. 아, 이 새끼. 아, 나 혼자 이거. 아, 씨, 카스티아랑 안 하고 먹으면 무조건 코어 걸릴 텐데 이거? 칠리랑 동맹 체결하고. 근데 이베리아 가지고 그렇게 신경 쓸래나? 그래도 가톨릭인데. 아, 개신교 좀 많이 퍼져야 되는데 그렇게 많이 퍼지진 않았어요. 신성로마 제국 지금 현재 이거 살짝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개신교 측이 이기겠다? 폴란드 리투아니아 있어가지고 폴리트 있어가지고 이기겠네. 뭐 가톨릭 측 해봤자 오스만 있구나. 오, <laughs> 아니 이거 모르겠다 이거. <laughs> 아니 나 오스만 못 봤네. 봐볼까요? 이거 살짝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헤미아, 리에주, 바덴, 랜드셔트. 얘 랜드셔트가 아니라 뭐라 말하냐 이걸. 독일 지명이라서 모르겠다. 보스니아, 브루노, 덴마크, 템버그, 오스만, 프랑스, 브란덴, 구호기사단, 프로방스. 개신교 측은 폴란드, 모스크바, 잉글랜드, 코르시카. 코르시카 있어? 잠깐만요. 코르시카 먹을까? 코르시카 살아있네? 우리 클라임 있는데. 근데 코르시카는 왜... 잠깐만요. 눈을 가리지 않는 무어인. 아, 무어인! 아, 나 왜 국기가 왜 저러나 했어요, 순간. 아, 무어인이구나. 무어인이면 너 우리 쪽으로 올래? 이슬람 아니네? <laughs> 까비. 네, 일단 안달루시아. 그라나다로 안달루시아 만들었고요. 확실히 가톨릭으로 이슬람 국가 먹는 건 쉬운데 이슬람 국가로 가톨릭 국가 치는 건 쉽지가 않아요. 과역장이 미친듯이 올라가가지고.
아, 과학자 몇이야? 311. <laughs> 프랑스 85. 85인데 아무것도 못하죠. <laughs> 오스만님 있어가지고 내 뒤에 오스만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해요. 제국 가입했네? 아, 근데 이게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에바야. 오스트리아가 폴란드 동군연합 몰라도 폴란드가 오스트리아 동군연합은 좀 <laughs> 이건 좀 그래요. 모스크바 힘을 못 쓰고 있어요. 라잔 어딨냐? 라잔 리투아니아 갖고 있네. 러시아 만들어진 힘을 쓰는데 러시아를 못 만들고 있어. 불쌍해가지고. 그리고 오늘의 빅재미 오이라트. <laughs> 오이라트 1000명. 어휴. 동일뜬 성분을 왜 가지고 와? 차라리 순나라 가져가면 모를까. 중국에 뭐야 저거. 아, 빅 재미 못 봤다. 아, 까비. 잠깐만요. 볼 수 있는 방법 없나? <laughs> 아니, 그 1000명 받아가지고 망하고 있어 진짜. 불쌍해가지고. 그러면 황제 제국, 아, 천자제국으로 바뀌구나. 네, 일단 안달루시아 안달루스 플레이 영상 끊어가도 일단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 나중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요.